지난 시간 관우 이 편에 이은 관우 삼 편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원소는 본대를 이끌어 여양에서 도하를 시도하고 안량 등이 이끄는 별군은 백마를 공격하도록 합니다. 전형적인 도하를 위한 성동격서죠. 이에 순유가 맞도하 작전을 제시하는 겁니다. 우리는 연진에서 도하하는 척하고 그리고 실제로는 안량을 기습하면 된다. 그런데 이 작계는 원소가 백마에서 패배는 했지만 결국 도하는 성공했고 이에 조조가 백마를 버리고 뒤로 병력을 뺍니다. 즉 원소의 도하작전 자체는 성공한 거라 볼 수 있어요. 순유가 원소의 도하를 허용한 데에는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백마현은 동군의 속현이고 당시 동군 태수가 유연이었어요. 유연이 조조한테 구원을 요청하는데 전방 동군 일 개군 병력이 한 오천 원 됐을 겁니다. 순유는 병력이 열세인 상황에서 얘들을 살리는 게 더 중요하다 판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조가 안량을 제거한 후 얘들을 다 살려서 퇴각을 하는 겁니다. 소설 보면 관우가 공을 세우면 떠날까봐 조조는 관우가 공을 세우길 원치 않았다 해놨죠. 실제 역사에서는 장료와 관우를 바로 선봉으로 세웁니다. 여기서 관우가 기세 좋게 달려들어 안량의 목을 베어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관우는 어떻게 안량을 간단하게 제압할 수 있었는가? 뭐 유비가 원소한테 수염 긴 놈 있으면 건드지 말라 해서, 그래서 안량이 달려오는 관우를 보고 hello 하다가 목이 베었다. 이런 썰은 다 개소리입니다. 유비, 관우, 의형제 이 프레임을 버려야 돼요. 첫째로 이 백마전투의 서사를 보면 안량도 조조도 백마에 급하게 도착한 상태였던 걸로 보입니다. 조조군이 나타나자 안량이 당황하여 급히 전투에 나섰다 되어 있어요. 당시 안량군의 상황을 추측해보자면 군대 다녀오신 분들 그 훈련 나가면 가장 군기가 어수선할 때가 있어요. 바로 초반에 진지 구축한답시고 A형 텐트 치고 할 때입니다. 에프엠대로라면 삼 인 일 조로 총 들고 하이바 쓰고 군기 유지하면서 텐트를 치고 주변에 배수로 파고 사주 경계도 하고 이렇게 하게 되어 있는데, 사실 뭐 고참은 하이바 총 다 던져놓고 담배나 피우고 있고 밑에 두 놈만 어리버리 까면서 텐트 치고 있죠. 그 중에서도 일부는 씨피 쳐야 된다고 이십사 인 텐트 치는데 불려가고 또 일부는 땅 파서 그 화장실 만들고 있고 굉장히 어수선합니다. 이때 장료와 관우가 기습한 거예요. 자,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어떻게 대장을 쉽게 뵐 수 있느냐? 두 번째 이유는 안량의 성향입니다. 저수가 안량은 주장으로 삼기에 부적합한 자라 했어요. 공융이 안량은 원소의 상장군이지 않느냐. 이에 순욱이 안량은 필부의 용맹을 지닌 자일 뿐이다. 굉장히 저돌적인 지휘관이란 뜻입니다. 자신이 선두에서 몸대놓고 싸우는 하후연과라 볼 수 있죠. 이때 관우가 안량을 어떻게 뵀느냐? 우, 망견, 량휘계, 우가 량의 휘계를 바라보았다. 여기서 휘계는 대장기가 꼽힌 막사를 뜻하는 관용이에요. 높은 곳에서 딱 보고 안량의 아문과 그 아문기를 발견했다. 대장의 군영은 딱 티가 나죠. 제일 크고 아문기가 높게 세워져 있어요. 당시 군영을 꾸리면 아문장이 애들 시켜서 아문기부터 딱 높게 꼽아놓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아문기가 부러졌네 하면 아, 불길한 징조다, 철수하시죠, 이런 거 한 번쯤은 보셨을 겁니다. 관우가 어 저기 전마 저 안량이네, 바로 내비 찍고 개돌친 겁니다. 즉 관우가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위치에 안량의 아문이 있었다는 거예요. 보통의 중군지휘관의 군영은 중앙이나 후방에 설치하는 게 안전한데 안량은 전방에 자신의 군영을 세운 겁니다. 만약에 중앙이나 후미에 세웠다면 아무리 군기가 어수선할 때라 하더라도 관우가 그 많은 병사를 순식간에 돌파할 수 없었어요.
관우는 기병대를 끌고 말을 달려서 바로 안량의 아문으로 향합니다. 당시 안량의 병사들은 천막치고 배수로 파고 삽질하다가 급하게 전투태세에 임한 상태였는데 이미 늦었죠. 관우가 순식간에 안량의 목을 베어 돌아왔다. 그래서 원소의 별군이 와야 되고 조조는 유연의 군세를 보존시킬 수 있었던 거예요. 장수의 용맹을 평가할 때 아문길을 꺾었느냐 이게 중요한데 이건 한 발 더 나아가서 아문을 통과해서 적장의 목을 갖고 온 겁니다. 이런 일이 당시에도 흔치 않았어요. 이때부터 관우의 명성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전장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병사를 부려 용맹에 기대어 전투를 승리하는 게 관우의 가장 큰 특기라 할 수 있습니다. 관우가 확실히 싸움은 굉장히 잘했어요. 다만 관우는 그 전에 이런 활약을 할 기회가 없었던 겁니다. 이런 면에서 관우의 명성도 조조가 만들어준 거예요. 비슷하게 방덕도 조조 밑에서 가장 화려한 전공을 세웠습니다. 조조의 명으로 마등이 마초와 방덕을 하동으로 보냈을 때 종요의 평을 빌려 용맹하다 할 수 있는 곽원의 목을 방덕이 베었죠. 그래서 방덕이 조조 빠가 돼버리는 겁니다. 와, 이거다. 잔잔바리들 밑에서 백날 있어봤자 장수로서의 영광을 볼 수 없다. 방덕이 관우한테 붙잡혔을 때 유비 그 뭣도 아닌 놈이라고 비하한 이유예요. 항복해서 유비 밑에 들어가봤자 내가 장수로서 무슨 광명을 볼 수 있냐. 나는 조조 따거 아니면 안 된다. 이 뜻이 숨어있다고 보이거든요. 다만 관우는 방덕과 다른 길을 걸었다. 이건 if인데 관우가 계속 조조 밑에 있었으면 일계주를 석권한 하후연 이상의 전공을 세웠을 수도 있어요. 위나라의 병력과 물자 등의 인프라가 받쳐졌다면 분명 그리 됐을 겁니다. 다만 당연히 형주 같은 정치지형이 복잡한 곳에 보내면 안 되겠죠. 결과적으로 관우는 유비가 예주에서 재기하려 할 때 유비한테 돌아갔고 그 충성의 이미지가 크게 남아 사후에 왕도 되고 황제도 되고 옥황상제도 되고 한 거죠. 한편으로 전술했듯이 원소는 이 틈에 강을 도하했기 때문에 조조는 백마에서 철수하여 병사를 뒤로 물립니다. 이에 조조가 관우를 위해 표를 올려 한수정우에 봉하였다. 허봉입니다. 이 한수가 어딘지는 확실치는 않으나 후대 학자들은 대체적으로 무릉군 한수현을 지목했습니다. 다만 소수설로는 조일천 같은 경우에는 한수는 가맹이다. 가맹관 있는 거기죠. 조조가 관우를 위한 명호를 새로 만들면서 가맹을 한수로 고친 것이다. 노필 같은 경우에는 한수는 현급마을이다. 다른 한수라는 전급마을이 있지 않았겠느냐. 그런데 나도 모르겠다. 더 이상 고증 불가 이렇게 해놨어요. 다만 오군의 오현이 있고 평원군의 평원현이 있듯이 현급마을 아래에 동명의 향급 또는 전급마을이 있을 수 있어요. 다만 현급마을의 이름을 딴 전급마을이면 그 전급마을의 도정, 즉 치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한수정우가 실제로는 도정우급이라 봅니다. 그리고 도정우는 관내우와 함께 조조가 가장 많이 남발했던 사실상의 명호예요. 관우가 공을 세우자 이런 자기와 함께 조조는 더 많은 포상을 내렸다. 붙잡아두려고 한 거죠. 그런데 관우는 그 상들과 함께 이별의 편지를 하나 남겨놓고 도망가 버립니다. 여기서 오관육참장 이야기가 창작되는데 다섯 개의 관문을 지나면서 여섯 명의 수문장을 배웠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일단 하북으로 가는 관문을 건넜다 하는데 관우가 도망한 때에는 유비가 연암으로 가는 중으로 추측되어 안량을 죽였고 그 이름이 이미 널리 알려졌기 때문에 하북으로 가면 관우는 바로 목배입니다. 원소가 살려둘 리 없어요. 관우가 살려면 어디 주목자리라도 그럴듯한 인수가 하나 있어야 돼요. 유비처럼. 게다가 관우 입장에서도 유비가 원소 밑에서 하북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딱히 뭐 가봤자 비전이 없다 생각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때에는 유비가 과거 부곡들을 이끌고 예주목의 인수를 가지고는 예주로 향했단 말입니다. 와, 이제 뭔가 예전처럼 다시 자리 잡을 수 있다. 즉 유비가 연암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합류한 걸로 보여요. 관우가 도망하니 조조한테도 보고가 들어가겠죠. 부하들이 추격해서 잡아 죽여야 된다. 그러니 조조가 다 주인이 있는 법이다 하고 냅뒀다는 겁니다. 이게 조조의 캐릭터인데 좋게 말하면 그 배동지가 극찬했듯이 의와 도리를 아는 자다, 뭐 인간적인 것이고, 안 좋게 말하면 인간관계에서 맺고 끊는 걸 잘 못한다는 거예요. 유비를 살려준 데다 좌장군 예주목까지 달아주고, 유비는 조조한테 얻은 그 관우로 원소한테 붙어서 조조를 공격하고 훗날 한중왕에 오를 때까지 이 관우들을 써먹어요. 관우의 한수정우도 한중왕표에 버젓이 올라가죠. 그리고 나중에 북진으로 조조를 골치 아프게 만들기도 합니다. 물론 저 같으면 관우 쫓아가서 바로 목 빼버립니다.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게 조조한테는 항복하고도 그걸 물려도 된다 이런 선례가 만들어진 것이고, 지금까지 조조를 따른 충성스러운 무장들이 봤을 때 사기가 떨어질 일이에요. 굉장히 비합리적인 선택이다. 그러니 두씨, 그 당신은 두 분이죠. 이런데 소환될 수밖에 없다. 조조가 원소한테 이기고 훗날 원소의 무덤에 가서 곡을 하거든요. 손성이 신랄하게 까놨습니다. 아무리 과거의 벗이라도 소는 신기를 도적질하려 했던 역적이다. 그런 역적을 위해 곡을 하고 울고불고 하면 세상이 어떻게 보겠냐. 역적을 토벌하기 위해 원소와 싸웠다는 명분을 해치는 거 아니냐 얘기예요. 뭐 좋게 말해서 조조의 인간적인 한 단면이라 볼 수 있겠죠. 이후 관우는 유비와 함께 또다시 모험을 떠납니다. 조조가 친히 유비를 토벌하러 내려오죠. 뭐 원소도 관도에서 패하고 유비도 이제 원소 별 볼 일 없다. 바로 형주의 유표한테 튀는 거예요. 이때 평화로운 형주에서 유비와 함께 세월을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조조는 미루고 미루던 형주에 드디어 손을 뻗칩니다. 그리고 밑작업이 싹 돼 있었죠. 형주의 호족과 군벌들이 이미 다 친 조조파로 돌아선 상태였어요. 조조가 많은 것을 약속했고 실제로 유종이 항복하고 그 밑에 있던 가신들한테 자기를 엄청 뿌려요. 그 대가로 조조는 형주군과 수군의 자산을 얻는 거죠. 유비는 조조가 완까지 진군한 것도 모르고 있다가 유종이 뒤늦게 송충을 보내 우리 항복하기로 했다 하니 유비가 대노해서 송충을 죽이려 하다가 급하게 튀는 겁니다. 이때 관우의 수군과 한진에서 합류하여 하구로 갔다. 그리고 유비는 하구에서 정찰 중이던 노숙을 만나는 거죠. 다만 당시 유비는 수군이 없었습니다. 제갈량의 말을 빌리면 당시 유비는 수천 병사만 있었어요. 그러면 유비가 왜 관우는 따로 물길로 해서 보냈느냐? 제가 추측하기로 이건 유기한테 보낸 것 같습니다. 유비와 관우가 합류했다는 한진은 남군과 강하의 경계예요. 그리고 유기가 강하에 있었죠. 강하성 방어병을 제외한 병사들과 선단을 조달해온 것 같습니다. 이게 아니면 유비가 야 너라도 살아라 하면서 관우만 배를 태워서 보냈을 리는 없거든요. 그 아끼는 장비도 장판에 버려놓고 죽든 말든 시간 벌어라 한 유비가 말이죠. 그리고 재밌는 기록이 있는데 이때 관우가 유비한테 화를 냈다 되어 있습니다. 우노왈, 관우가 화를 내며 말했다. 왕일, 엽중, 약종 우원. 지난날 사냥에서 이 우의 말을 따랐다면 가무금일직원, 오늘날에 이런 곤란함이 있었겠느냐 해체 해체하는 거죠.
허도에서 조조랑 사냥할 때 관우가 조조 죽여버리자 한 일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참고로 우언이라 되어 있죠. 피위 원칙의 예외 중 하나입니다. 본인이 스스로 자신의 이름을 불러 자신을 낮추면서 정중함을 나타낼 때, 즉 관우가 화를 내면서도 정중한 표현을 쓴 겁니다. 물론 당시 대화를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전해지는 대로 기록하진 않았겠지만 사가들이 봤을 때에도 인물들 간 캐릭터를 염두에 두고 쓰거든요. 이게 유비와 관우의 미묘한 관계를 잘 나타내는 부분이다. 관우가 이렇게 유비한테 화를 낼 수 있었고 유비가 맞받아치지 않고 변명을 하였다는 것은 관우도 유비한테 막대할 수 있는 부하가 아니었고, 관우가 화를 내면서도 나름의 정중한 표현을 쓴 것은 유비도 관우가 만만하게 볼 수 있는 주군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참고로 곽가와 조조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났음에도 곽가는 자신의 의견이 묵살되면 마치 선진이 양공한테 그랬던 것처럼 면전에 침을 뱉었다. 그래서 곽가가 행실이 바르지 않았다 하는 거예요. 지금도 중국인들 싸울 때 보면 땅에 침 퇴퇴 뱉고 하죠. 이게 일종의 상대방에 대한 모욕의 표시거든요. 유비한테 그랬다간 개두드려 맞는 겁니다. 수틀린다고 창 이백 대를 직접 친 사람이에요. 못 가봅니다. 암튼 관우가 화를 내며 말하니 유비가 변명을 합니다. 당신은 그 또한 국가를 위해 아꼈을 뿐이다. 하늘의 도리가 그를 올바르게 이끌었다면 이는 복이 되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건 유비의 판단이 틀리진 않았습니다. 당시 조조가 죽었으면 다시 한번 수도의 권력투쟁이 생기는 것입니다. 특히 동승을 중심으로 한 외척 일당과 조조를 따르던 조씨, 하후씨 등의 세력들 간에 피해 투쟁이 일어났겠죠. 물론 그 과정에서 유비도 살아남기 힘들어요. 그러니 배송지는 이 기록에 대해서 유비는 나중에 동승이랑 짜고 조조를 제거하려 했는데 이 말이 진심일 리가 없다. 유비가 조조를 제거하지 못한 것은 조조의 부하들과 친척들의 세가 이미 컸으므로 조조를 죽이더라도 자신도 살아남지 못할 것이라 봤기 때문이었을 것이다. 다만 이것을 우아하게 꾸민 변명에 불과하다. 배송지가 정확하게 봤어요. 유비가 이런 정치적 수사를 잘 썼습니다. 뼛속까지 정치인이에요. 형주 도망 때 제갈량이 형주를 접수하고 조조한테 대항하자 유비가 나는 유표와의 관계를 생각해서 그럴 수 없다 하죠. 형주를 접수하고 유기를 세우면 될 일인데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즉 유비는 이미 친조조파에 가담한 형주 군벌과 호족들을 단시간 내에 장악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다 생각하고 튄 거를 어린 제갈량한테 이렇게 둘러댄 거예요. 또한 유비가 조조를 사냥터에서 죽이지 않은 것, 이것도 유비와 관우의 캐릭터를 잘 보여줍니다. 관우는 뒤도 생각 안 하고 조조만 제거하면 일이 될 거라 생각했죠. 그 뒤에 조조를 죽인 유비 일당이 무사할지 여부는 생각 안 한 거예요. 물론 관우는 막 그냥 두씨 데리고 어떻게든 탈출하면 안 되겠나 했겠지만, 또한 유비가 나름 이런 큰일에는 굉장히 신중한 면이 있었습니다. 유비가 입촉했을 때 유장이 마중 나와서 환영식을 열어주죠. 이때 방통이 유장을 사로잡자 합니다. 그럼 모든 게 쉽다. 방통전에서는 유비가 뭐라 하면서 거절하냐면 이제 막 도착하여 은혜와 신의를 아직 보이지 못했다. 그런데 선주전에서는 더 노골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큰일은 졸속으로 할 수 없다. 나름 굉장히 신중했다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유비가 그 처음부터 촉을 먹을 생각으로 입촉했다. 당연한 거죠. 이후 적벽의 역에서는 관우가 딱히 한 게 없기 때문에 스킵하고 뭐 화용도에서 조조를 놔주고 이거 다 허구입니다.
조조가 남군을 조인에게 맡기고 퇴각하니 주유와 유비가 조인을 포위합니다. 이에 돌아간 조조가 형남 일대 태수와 호족들을 설득하러 보낸 유파는 개같이 버리고 조인한테는 초우와 캐스팅된 원군을 보내줍니다. 악진, 문빙, 이통 등 즉 주변 병건 갖고 있는 애들 다 보냈어요. 이때 관우가 막중한 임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조인에게 합류하는 이 원군단을 제지시키는 동시에 조인의 퇴로를 막아라. 그리고 그 유명한 청리대치도 이때입니다. 유비가 유장한테 보낸 서신, 관우가 청리에서 악진이랑 대치하고 있다. 이 청리대치가 이백십이 년이 될 수 없음은 과거 청리대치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했으니 넘어갑니다. 그 서신은 그냥 유비가 유장을 추가로 삥 뜯으려고 삼 년 전에 이를 들먹인 거라 보면 됩니다. 즉 관우가 청리에서 악진 등과 대치한 일은 남군 포위 때의 일이다. 이에 관우가 명을 받고 북진하는데 일단 심구에서 문빙한테 개두드려 맞습니다. 참고로 이 심구가 바로 청리로 추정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형성, 한진까지 군을 물렸다 되어 있는데 여기가 치중대가 있는 곳이었던 것으로 보여요. 이것도 못 지킵니다. 배랑 치중을 다 뺏겨요. 그 사이에 이통이 개도쳐서 퇴로를 뚫으니 조인은 강릉을 벗어나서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청리대치 때 한 얘기를 다시 한번 가져와야 되는데 관우는 굉장히 통솔이 훌륭한 지휘관이지만 판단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명확한 절도를 내려줘야 돼요. 시키는 건 용병을 잘하면서 판단은 별로인 딱 조인 거라 보면 되는데 형성과 한진에 치중을 쌓아놨으면 여길 지키면 될 일입니다. 전술 전략상 청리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청리, 즉 심구는 악진, 문빙, 이통 삼 군이 합류하는 지점으로 보이거든요. 물론 이후에 만총도 합류하고 서황도 옵니다. 게다가 왼쪽에 당양 있죠. 여기에 바로 만총이 있었습니다. 청리까지 올라갔으면 그 후방도 위험한 거예요. 형세가 굉장히 불리하죠. 형성에서 견제하는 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관우는 심구에서 싸웠단 말이죠. 실제로 관우가 한진을 털렸을 때 문빙과 만총, 서황의 협공을 받은 걸로 보여요. 즉 관우를 부리면서 조인의 퇴로와 원군을 막아라, 이런 절도는 안 된다는 겁니다. 형성과 한진을 지키면서 절대 먼저 싸우지 말고 적들이 만약 거길 지나쳐서 들어온다면 그때 추격해라. 먼저 싸웠다가 패하면 목 베어도 좋다고 너 빨리 군령장 써라. 이 정도는 돼야 관우가 말을 들어요. 물론 관우의 변을 하자면 당대 걸출한 악진, 문빙, 이통, 만총, 서황 이들을 상대하기엔 병력이 부족했던 걸로 보여요. 다만 병력이 열세일수록 지켜야 됩니다. 칼을 칼집에서 뽑지 않고 니들 군사행동하면 내가 뭔가 할 수도 있다, 이런 견제를 중심으로 작전을 해야 한다 이거죠. 당대 역사적으로 열세로 대군을 막은 일화들, 즉 장특이나 학소, 곽회의를 보면 다 지켰어요. 형세상 형성과 한진이 털리지 않았다면 비록 일, 이 개군에 포위된다 하더라도 그 역할은 하는 거라 봐야 되거든요. 이게 왜 맞냐면 유비는 이미 관우 혼자 불리할 걸 알고 주유한테 이천 병력을 더 얻어서 장비의 일천 병력과 함께 조인의 후미를 직접 끊으러 출병한 상태였습니다. 관우가 일부 병력이라도 발을 묶고 시간을 끌어줬어야 됐는데 실패한 겁니다. 물론 조인이 살아간 이 일화가 훗날 촉 입장에서 나쁜 영향을 준 건 또 아니에요. 조조가 조인 이게 뭐라고 초와 지원단을 꾸려보내고 조인 살려온 거 가지고 포상을 뿌립니다. 특히 가장 열심히 싸운 이통이 큰 포상을 받았는데 이통은 얼마 안 가 죽어요. 이 전쟁에서 고생을 많이 한 듯합니다. 자, 이게 나중에 어떤 영향을 끼치냐. 번성 때 조인 장군 살려야 된다. 조인이 죽으면 나도 죽고 조인이 살면 나도 상을 받는다. 그 우금이 어떻게든 조인을 살리려고 번성 가까이 진을 치다가 수몰되는 꼴을 당합니다. 이건 뒤에 나오겠죠. 다만 이런 게 유비와 조조의 차이입니다. 유비는 장비나 관우가 포위되어 있다. 개같이 버렸을 거예요. 조조도 이때고 번성 때고 조인 버렸어야 돼요. 어차피 남군 지키지도 못할 거 조인 하나 살리겠다고 그 수많은 군을 움직인 비용, 이거 마이너스거든요. 번성 때 조엄도 조인을 포기한 작계로 임했기 때문에 우금과 달리 역설적으로 조인을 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조조는 조인을 구하러 가는 장수들에게 굉장히 잘못된 메시지를 줬다. 이런 거 보면 영웅의 매정한 그런 매력 있지 않습니까? 인간적인 약점이 있는 조조보단 유비가 그쪽에 더 가깝다. 물론 소설에서는 이 둘 캐릭터를 완전 반대로 해놨죠. 암튼 조인이 도망하고 주유와 유비가 형주를 분할하여 다스리게 되는데, 이때 유비가 관우에게 탕구장군의 군호를, 그리고 양양태수에 임명합니다. 허봉이죠. 당시 양양까지 접수한 게 아니거든요. 양양은 단지 손권이 한번 먹은 적 있어요. 나중에 조비가 양양을 청야이란으로 불태우는 바보 같은 짓을 합니다. 그런데 손권이 이걸 먹어버렸어요. 그제서야 다시 내놔라 하면서 양양을 재탈환하는데 이미 다 불태워져 버렸죠. 조예시대 사마의의 형주군이 양양이 아닌 완에 주둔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유비가 입촉할 때 관우를 동독 형주사에 임명합니다. 관우는 이때 강릉에 주둔하는데 사실상 도독독군, 즉 제군사의 지위죠. 이때 유비가 꽤 정교하게 조치를 하고 입촉한 거예요. 일단 관우는 독군으로서 군사일을 맡아라. 그리고 정치는 반준에게 맡겼습니다. 이게 나중에 관우와 반준의 반목을 야기하긴 했어요. 원래 사지절을 주고 통치와 군무를 함께 맡기는 게 일반적인데 절은 황제가 내려야 되죠. 그리고 절을 내리지 않더라도 통치와 군무를 동시에 맡길 수 있긴 한데 관우가 장수로서 통솔이나 싸움은 잘하는데 통치엔 적합하지 않다. 정확하게 판단한 거예요. 또한 장비는 자귀에 배치해놨어요. 자귀는 백제성, 즉 입촉하는 초입이나 마찬가지예요. 혹시나 입주날목이 잘못되는 경우 장비를 후군으로 둔 겁니다. 그리고 이 장비는 나중에 제갈량과 함께 같이 촉에 들어가죠. 당시 제갈량한테 맡긴 임무가 막중해요. 제갈량은 형남의 세금을 걷고 있었습니다. 그 밑에 조운도 계양에서 제갈량한테 협조해서 세금 걷고 있었고, 이게 나중에 유비가 가맹관 회군 때 제갈량한테 야, 지금까지 모은 물자 다 가지고 들어와라, 이 성도에서 합류하는 작계를 이때부터 이미 세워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유비는 형주독에 왜 관우를 안 쳤느냐? 이 부분은 다음 관우 사 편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이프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